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육체의 일은부터 함께 읽습니다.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은행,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육체의 일은 물거품일 뿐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들으실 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계속해서 갈라디아서 나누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는 그 서신서가 쓰여진 목적이 사도 바울이 그 교회를 세웠는데 거짓 교사들이 자꾸 찾아온 것이에요. False teacher, false prophet이 자꾸 찾아와서 너희 할례를 받아야 되고 율법을 지켜야 의로워지는 거야. 율법을 지켜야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거야 라는 것을 계속해서 주입시키려고 했어요. 그런 메시지가 들어오니까 할례를 받은 사람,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이 갈라지고, 생위에 순종한 사람, 순종하지 못한 사람들 갈라지고, 계속 교회의 분열과 때로는 흩어짐이 일어나려는 조짐들이 계속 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상한 메시지가 오면은 이상한 열매들이 나와요. 이상한 메시지가 뿌려지면 이상한 결과물들이 보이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강조합니다. 육체의 일은 물거품일 뿐이다 라는 거예요. 물거품이 뭡니까? 버블, 버블, 뽀글뽀글 뽀글 나왔는데 많이 큰 것 같은데 바늘 하나 톡 아니면 공기가 세게 톡 하면은 물거품은 버블은 팡 사라질 뿐이에요. 이게 육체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앞부분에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은 육체의 일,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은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나누고 있어요. 육체는 행위라는 일로 나타나요. 근데 성령님은 언제나 열매로 나타나요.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십구 절 함께 보실까요? 십구 절 verse nineteen 함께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제가 원래 이 갈라디아서 오 장 후반부 오늘 말씀 나눌 때에 육체일과 성령의 일을 같이 해가지고 비교해서 설교하려고 준비했었어요. 근데 육체일을 계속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이 부분은 조금 자세하게 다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육체의 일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분별해서 보면서 아, 내가 이런 일이 있었구나, 이건 육체의 일이구나 깨달으시길 바라고, 또 금요일 날에는 성령의 열매가 무엇인지 그 특성이 무엇인지 잘 깨달아진 시간이 있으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화면 보시면 이 갈라디아 교회 문제는 율법의 행위가 의롭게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너희의 의로움은 예수의 피로 의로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의로움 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의로움은 너희가 순종 잘함으로 의롭게 되는 거야. 한마디로 그리스도가 필요 없다는 듯이, 그리스도는 생략됐다는 듯이, 은혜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 너희가 열심히 있어야지. 말은 그럴듯해 보여요. 그러니까 설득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육체의 일은 분명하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육체의 일은 분명하게 드러나요. 육체의 일은 마음의 태도만이 아니라 생각이 밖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인간의 모든 타락함은 율법을 없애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안에 있는 본성 자체가, 너희가 본성 자체가 악하고 죄이기 때문에 그것은 분명히 드러나게 돼 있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구 절 계속 보시면 이 육체의 삶을 숨길 수가 없어요. The life of the flesh cannot be hidden. 그리고 외적인 행동으로 분명히 드러나요. 여러분, 육체로 사는 사람은 육체로 사는 사람은 언제나 그렇게 드러나게 돼 있어요. 지금 연예인들의 삶을 보세요. 지금 정치인들의 삶을 보세요. 그들의 모습을 한번 열매들을 봐보세요. 육체의 모습으로 나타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성령 열매가 나타난 사람이 있어요. 요번에 계엄령 때문에 어떤 한 사령관, 별이 세 개짜리 달고 계셨던 어떤 한 사령관인 딱 재판장 앞에서 그 계엄령에 대해서 증인으로 섰을 때에 한 가지 딱 기억나는 인상이 하나 보여주더라고요. 인상을 하나. 자기는 첫 번째 기준은 하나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두 번째 기준은 그 군인으로서의 정신, 그 세 번째 기준이 그리고 자기 가족들과 먼저는 하나님의 기준이라는 그런 열매로 고백을 하는 모습들도 최근에 근래 들어서 뉴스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육체의 삶과 성령 안의 삶은 명백하게 구분이 돼요. There is a clear distinction between life in the flesh and life in the spirit. 명백하게 구분이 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제 한 가지씩 리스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음행이에요. 오늘 이 리스트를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이 모습들이 육체의 열, 그 행위들이구나라는 걸 한번 깨달으시고 그런 진단을 해보세요. 세상을 봐볼 때. 먼저 음행은 혼전 혼외의 성관계뿐만 아니라 성적 문란 모든 거예요. 근데 이 성적 문란함은 구약 성경에서 성적인 부정, 부정은 우상숭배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성적으로 타락한 사람이 영적으로 타락한 근본이 있다는 것이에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Sexual impurity is closely linked to idolatry. 성적인 문란함이 있습니까? 그럼 그 사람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게 아니에요. 성적으로 어떤 더러움이 있습니까? 그 사람은 우상을 향해서 지금 쏟 방향이 그쪽으로 틀어져 있다는 거예요. 혹시 우리의 모습 가운데 이런 모습이 때론 나타납니까? 그럼 그 기준, 그 조준점을 제대로 맞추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왜 그런 열매들이 나오고 행위가 나오느냐? 하나님께 제대로 초점 맞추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소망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기다리면 되는데 자꾸 자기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들이 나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성적인 자기 중심성은 하나님 중심의 가치관을 파괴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하나님 중심의 가치관을 파괴하면은 이것은 관계의 왜곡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This is a prime example of relationship distortion이에요. 관계의 왜곡. 또 다음으로 하면은 그 다음 더러운 것에 대해서 나누고 있어요. 이 더러운 것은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또는 성적으로 불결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행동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상과 태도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더러움은 하나님의 임재와 친밀함을 가로막는 영적 상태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게 원하십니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활의 모습을 한번 정결하게 가져, 갖고 가보세요. 하나님과 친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거예요. 그분의 임재가 느껴지는 거예요. 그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호색이 있어요. 호색. 호색은 좀 우리나라 말로 어려운 말이죠. 이 호색은 부도덕에 대한 무감각한 거예요. 색을 좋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너는 나 외에 다른 우상 섬기지 마. 너는 나 외, 나를 중심으로 두고 다른 것 중심에 두지 마. 여러분, 그게 요한일서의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지 마. 사랑한다는 건 달라붙는 거예요. 사랑한다는 건 집착하는 거고 사랑한다는 건 그 사람을 위하는 거예요. 근데 호색이라는 것은 부도덕에 대한 무감각이에요. 절제 없는 쾌락을 추구하는 거예요. 수치나 죄책감의 경계선이 무너진 상태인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도 이와 같아요. 좀 기억하시길 바라요. 그래서 이 호색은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이제는 즐기는 단계예요. 죄를. It is the stage where one enjoys sin without considering it as sin. 그리고 이게 바로 영적 마비의 상태라는 거예요.
좀 기억하시길 바래요. 영적인 마비가 오면 이젠 내가 죄를 져도 이것이 죄로 안 느껴져요. 그때는. 그게 바로 구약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문둥병과 관련 그 나병 환자랑 똑같은 거예요. 몸이 썩어가는데도 썩어가는 걸 몰라요. 내가 지금 지저분한데도 지저분한 걸 몰라요. 이런 육체 행위에서 끊어지는 역사 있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에 이십 절은 이제 또 카테고리가 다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 이 우상숭배는 눈에 보이지, 보이는 우상뿐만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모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가장 근본적인 죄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우리의 마음의 주권을 다른 것에 넘기는 거예요. 내가 선택하고 가치 기준과 행동의 기준이 하나님의 중심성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자꾸 흩어질 때 그것을 바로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우상숭배는 자기의 만족과 내적 욕망이 하나님을 바꿔버리는, 대체하는 현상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하나님의 만족보다 내 만족이 중요해요. 하나님이 나를 향한 소망보다 내 욕망이 더 중요하고 내 안에 이것이 채워진 게 더 중요하게 느낄 때 그것을 성경에서는 우상숭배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상숭배가 하나님이 다른 것이 또 싫어하지만 하나님이 왜 다른 것을 자꾸 중심에 두는 건 하나님이 싫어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주술이 있어요. 주술. 주술은 마술, 점술, 주술의식, 약물 사용을 통한 영적 조작 다 나타나요. 그럼 집사님들 중에서도 예전에 무당에서 변했던, 무당이 그리스도인 된 사람이 간증할 때 보면은 집사님들 중에서도 상당수가 점집 다닌대요. 그럼 점집 다니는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 다른 힘을 의존하는 행위예요. This is the practice of going beyond God's rule and relying on other powers. 하나님 통치가 아니라 다른 힘을 의존할 때, 하나님 의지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거 먼저 의지하고, 요즘에는 이제 이런 신문들 많이 보지 않으시지만 예전에 신문들 보면은 신앙인들 중에서도 별자리 운세 보는 분들이 있어요. 오늘의 운세가 어떤가, 그 하루에, 하루의 운세들 보는 분들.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당 찾아가는 사람들, 집을 이사 가는데 길이냐 아니냐 찾는 분들. 혹시 우리의 모습 가운데 그런 모습 있으시면 끊어지는 역사 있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성령의 능력 대신 다른 영적 힘을 찾는 행위예요, 여러분. 성령님의 능력을 찾느냐 아니면 다른 영적 힘을 찾느냐.
우리 한나무교회 성령님의 능력만 의지하는 이러한 간절함이 넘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인데 이것은 하나로 카테고리가 돼요. 이건 공동체 문제예요. 사도 바울은 처음으로는 처음에는 성적인 문제, 그 다음에 우상숭배 문제, 그 다음에 공동체 문제를 다루는데 먼저 첫 번째는 원수 맺는 것. 우리 오늘 이것을 통해 진단해 봐야 돼요. 우리 교회에 혹시나 이런 모습이 있나? 혹시 이런 사람이 있나? 나의 과거 모습이 이런 모습이 있지 않았나? 한번 진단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말씀인 것입니다. 원수 맺는 것은 적대감과 관계 단절, 미워하는 것 포함합니다. 하나님의 멀어짐이 인간관계의 적대감으로 확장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진 사람이 원수 잘 맺어요. 말씀과 멀어진 사람이 분노하고 시기하고 증오하고 질투가 넘치게 돼 있어요. 이 원수 맺는 것은 말 그대로 원수, 공동체 파괴의 첫 단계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갑자기 담임 목사님 막 싫어져. <laughs> 가만히 있는데. 저는 가만히 있는데. 목사님이 섭섭하게 한대. 아니, 저는 가만히 있는데. <laughs> 아니면은 갑자기 어떤 전도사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막 서로 싫어져. 여러분, 그 싫어짐의 첫 단계, 그것을 뭘 점검해야 되느냐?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가까이 있는가를 점검해야 돼요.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분쟁이 있습니다. 분쟁. 잘 아시죠? 경쟁심 있고 다툼과 끊임없이 갈등을 유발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교회 생활하다 보면은 교회 내에서도 어떤 분들은 대화를 하면 꼭 예민한 부분, 대화를 하면 꼭 서로 갈등을 일으키는 대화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그렇지 않아 했는데 그 말을 통해서 서로 서로 대화하다 보면 꼭 갈등 나타나요. 그럼 이것은 분쟁이 그 뒤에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과 대화하는데 꼭 이 주제를 나누면은 갈라지는 주제가 있어요. 교회 내에서 막 정치 얘기하면서 너는 우파니, 너는 좌파니, 너는 윤석열이야, 너는 이재명이야. 꼭 그거를 딱 얘기하면서 갈등을 유발시키는, 유발시키는 것. 여러분, 우리 예수파입니다. 아멘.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래요. 이거 속으시면 안 돼요. 절대로. 분쟁은 공동체를 파괴해요. 분쟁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잘난 거야 이거예요. 자기중심성이 나타난 형태예요. 이것은 성령의 열매인 화평, 샬롬과는 정반대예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는 세 번째 시기가 있습니다. 질투, 타인을 향한 적대적인 욕망이에요. 은혜 중심이 아니라 이 시기라는 거는 성과 중심으로 나와서 그래요. 저도 이제 전도사 사역을 예전에 오래 하고 목사 이렇게 하면서 보면은 부교역자분들은 꼭 이런 성과 중심에 따라서 왜곡된 감정을 가질 때가 있어요. 큰 교회들 보면은 부목사님들이 많잖아요. 몇십 명 돼요, 부목사님들이. Assistant pastors가 많아요. 근데 그분들은 아, 저 목사 교구는 부흥한다. 저 목사 교구는 조금 딸린다. 아, 저 전도사님 뭐 교회 학교 사역은 잘 된다. 누구는 안 된다. 그 중심이 뭐냐면 성과가 중심이 시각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 시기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가장 경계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사도 바울은 이 시기를 가장 경계했어요. 은혜 중심으로 해야 되는데, 아멘. 저를 보실 때도 은혜 중심으로 바라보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여러분 바라볼 때 은혜 중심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이분이 우리 교회에서 헌신 얼만큼 하시나, 이분이 뭐 이런저런 사역의 열매가 나타나나, 이분이 이렇고 저렇고, 그게 아니라 우리가 사역하는 거는 Grace-centered ministry. 우리가 사역하는 것은 은혜가 중심이 되는 사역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기를 주의해야 돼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분냄이 있어요. anger라는 폭력적 분노와 욱하는 감정 폭발하는 거. 영적 자기 통제가 부재한 상태예요. 하나님의 의로운 분노와는 구별을 돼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은 성전을 더럽히는 자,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는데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야 했는데 거기서 장사친들이, 장사치들이 왔다 갔다 하고 다들 그냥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것보다 물건 파는데 거기에 집중돼 있고, 예수님은 그거에 대해서 분노를 하셨어요. 분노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조절된 분노, 통제된 분노, 질서 있는 분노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어떤 분들은 분노가 일으키면, 분노가 나타나면 절제가 안 돼. 막을 사람이 없어. 그리고 꼭 분이 사라지면은 아유 나는 솔직하긴 해 그래요. 아유 난 솔직한 사람이야. 뒤끝은 없어. 없는 게 나아요. 차라리 뒤끝 있는 게 낫겠어요. 그러면 분은, 분노는 자기를 살해하는 행위뿐만 아니라 공동체, 커뮤니티를 와해시키는 거예요. 기억하시길 바래요. 전 감사한 거 우리 교회에는 이런 폭력적 분노하는 분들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모 교회 어떤 교회 보면은 별별 사람 많이 있어요. 의자 집어 던지는 사람도 봤어요. 좀 큰 교회에서. 이런 게 자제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당짓는 게 있어요. 당짓는 거. 당짓는 거 파벌 만드는 거예요. 이 파벌을 왜 만드냐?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이에요. 정치적으로 이득이 되느냐 안 되느냐.
내게 이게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 교회 내에서 이게 지금 세상 얘기가 아니라 교회 내에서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지금 갈라디아 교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전에 한국 교회에 많이 유행했던 것 중에 하나가 다단계 들어왔었어요. 다단계. 암 띵띵이라는 다단계도 들어왔었고, 그리고 그 애 띵띵이라는 다단계도 지금도 많이 해요. 지금도. 근데 저는 우리 교회는 그렇게 절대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당짓는 거예요. 교회 분열에 매우 위험한 요소이고, 고린도 교회가 바로 이 당짓는 것 때문에 분열이 원인이 되기 시작했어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육 번입니다. 분열함은 관계 분리를 나타내요. 관계가 분리되는 것, 공동체가 깨지는 것, 성령이 하나 되게 하는 것을 계속 깨는 것, 영적 자기 통제가 부재한 상태고 하나님 의로움과 분도됐다는 아까 말씀과 동일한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래요. 마지막입니다. 칠 번 이단. 잘못된 가르침을 나타냅니다. 잘못된 가르침은 파벌 정신 그 자체고, 단순히 그냥 교리가 잘못된다 그것을 넘어서 목적을 가지고 교회 공동체를 분열을 조장하는 모든 사상을 포함해요. 당연히 신천지 포함되죠. 목적을 가지고 이 사람을 땡겨오기 위해서, 땡겨서 이 사람을 통해서 금전적 이득을 취하려고 이 사람의 삶도 파괴시키고 이 사람과 연결된 사람들도 파괴시키고, 그런 모든 사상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음행과 부정은 자기 쾌락을 지향하는 것이에요. 우상숭배과 주술 이런 것들은 다른 힘을 의존하는 것이고, 분열과 분쟁과 시기와 모든 것들은 공동체를 파괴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 마무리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verse 이십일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여러분 이게, 이것 중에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 이런 것들은 절제함이 상실되면 나타나는 죄들이에요. 여러분 성령의 열매 중에 아홉 번째 열매가 무엇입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절제는 셀프 컨트롤이에요. 자기를 절제하는 거예요. 남을 절제시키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절제하는 거예요. 나의 육체적 욕망을 절제하는 거예요. 나의 어떤 탐심과 정욕을 절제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상실되면은 막 나오는 거예요. 이게 안에서 in the flesh, 우리의 육체 안에서 나오는 것들이에요. 모든 게 자연스럽게. 세상 사람들이 이거 시키지 않아도 배우지 않아도 이렇게 살아가요. 육체의 행위이기 때문에.
기억하시길 바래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경계를 하면서 경고를 하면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하는 자, 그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산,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어 하는 거예요. 당연하죠, 여러분. 내가 육체로 따라 살다 보면은 당연히 이런 것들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럼 육체로 따라 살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 사는 것과 관계가 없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 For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은 성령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In the Holy Spirit. We live in the Holy Spirit. 아멘. 우리는 성령으로 살아가요. 기억하시길 바래요. 근데 성령으로 살아가지 않고 육체의 행위로 살아가는 자, 이 자들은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는 그들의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은 육체의 일은 물거품일 뿐이다 였어요. 혹시 육체의 일들이 삶 가운데 아직 남아 있습니까? 그럼 그 자신의 모습을 자책하지 마세요. Do not blame yourself for these things. 우리 자신을 이런 일들을 통해서 판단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조준점과 포커스, 초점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에게 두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육체 일들에 초점을 두면은 이런 일들이 계속 나타나고 죄를 즐기면서 멸망으로 갈 뿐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령의 일에 집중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다 같이 말씀부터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육체의 일은 물거품일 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욕과 탐심, 우리의 모든 것이 이 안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사오니 오늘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정체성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이 육체의 일에서 끊어지는 역사 있게 하도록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의 피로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덮어주시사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한나무교회 모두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